그 저는 이게 웨이브 안 했을 때도 티가 안 나는 예, 그런 머리였어요.
응. 어, 네네네네. 아유, 그쵸. 웨이브 안 했을 때도 안 나야죠.
그것도 있었어요. 일본에서 티를 안 나게 하겠다고 제 머리를 엄청 잘라버린 거예요.
응. 그게 너무 쳤죠? 맞아.
네.
그게 너무 치면 안 되고.
떼고 나서
그치. 보통 그 유지는 어느 정도 하셨어요?
항상 그 머릿결 때문에 반년을 못 갔어요.
응,
반년도 안 가고 한 삼 개월 갔으려나요?
응. 그럼 그거, 응.
머릿결이 너무 꼴보기 싫어서. 사실 제 머릿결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.
예, 예, 맞아요.
되게 좋은 편이 엄청 티가 나는 거예요. 제 머리랑 그 사람 머리랑 티가 너무 많이 나서 안 되겠어요.
응.
그래서 그냥 저 집에서 그냥 풀고 버렸어요.
음. 어, 다시 재사용 못하고?
그냥 버렸죠. 근데 진짜
응.
잘 스킬은 모르겠는데 결이 진짜 별로니까 그것 때문에 아무리 잘 따도 티가 나면은 안 되잖아요.
음. 음. 아, 그렇죠.
자기 머릿결이랑 딱 봐도 티가 한 티가 나니까 거기서 이제 끝났어요.
그렇지. 음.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한 곳에, 한 곳에서만 한 게 아니고 다 여러 곳 다니셨나 보다.
맞아요, 맞아요. 꽤 여러 군데 다녔었어요.
음.
아니, 제가 너무 그, 그게 있는 걸까요? 머릿결에 대한 집착이 있는 걸까요?
또, 음,
처음에 했을 때는 거기서 브릿지 몇 개 해줘가지고 브릿지 하고 색깔 그때도 별로였거든요.
음, 음. 머릿결이?
네. 거기서도 제가 그냥 제가 풀었어요.
아, 진짜?
풀어서. 네.
혼자 푸르는 것도 대단하다.
<laughs> 안 풀릴 것 같아요.
이거?
너무 얇게 해서 그, 그땐 좀 그래도 좀 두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동글동글 나- 이렇게 얇게, 응.
어, 별로, 어, 진짜 별로 안 좋아하네요.
얇게 따서 시술을 하는 건데.
근데 거긴 진짜 얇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일 밀리미터는 아니었어요. 잊어버렸어요. 다시 나가요.
<laughs>
<laughs>